혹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찾고 계신가요? LG 울트라기어 이십칠 기가뉴턴 구오공비 게이밍 모니터는 여러분의 게임 세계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모니터는 이십칠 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UHD 삼천팔백사십 곱하기 이천백육십 해상도로 놀라운 디테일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빠른 응답 시간과 높은 주사율은 빠르게 전개되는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보장합니다. 또한 생생한 색상과 뛰어난 명암비는 게임 속 세상을 더욱 현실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임을 즐기는 동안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LG 울트라기어 이십칠 기가뉴턴 구오공비로 최상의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